얘는 완전 잠들었어요. 우리는 오늘도 사당에 갇혀 있습니다. 마의 구간. 가자 가자. 오늘은 국립발레단의 라바야데르라는 발레를 보러 가고 있거든요. 저도 이거는 영상으로만 많이 보고 실제로 무대에서 보는 거는 처음이에요. 그래서 무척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주차장에 1시간째 있는데 전혀 일어날 생각이 없어요. 밥 안 먹고 공연장 들어가면 배고플 텐데 5분만 더 있다가 깨워가지고 뭐라도 좀 먹고 그러고 공연을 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꿀잠을 자고 있어가지고 깨울 수가 없어요. 일어나요. 이제 일어나. 비와. 어?
파스타.
파스타 먹고 싶어? 그냥 바나나 케이크 먹으면 안 돼?
안 돼.
꺼내와 하나.
다음에 볼 발레는 이거예요. 가자.
응. 뭔지 알아?
몰라.
졸려서 실력 이상한 것 같아.
아, 졸려?
왜냐면은 이렇게 지금 위로 대각선으로 가는 것처럼.
응. <laughs> 데자뷰가 아니에요, 여러분.
한 건데 엄청 예쁘게 우리 스타일로 해놨어.
어!
7,600원 결제가 네, 맛있게 드세요.
이건 언니 거예요.
어머, 고마워. 만둣국이랑 오징어 순대가 난 제일 맛있어.
아.
양이 많으실 텐데, 아, 뭐 남기죠, 뭐.
오늘은 그래서 화장을 하고 왔죠.
다행이다. 제가 준 김치는 근데 다 먹었어요?
너무 잘 먹었어요.
진짜? 와, 냄새가.
인기밥. 내 광대 어쩔 거야?
너무 맛있지?
어떻게 이런 큰 걸 모르고 30년을 넘게 살았지? 진짜 어저께 언니 스케줄이 단 거 이 정도 먹어줘야 돼.
와, 너무 예쁘다.
어제는 여기, 오늘은 여기.
얼마나 잘하느냐 뭐 이런 걸 떠나서 그냥 그런 연세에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하신다는 거, 그런 게 너무 멋있었어요. 나는 과연 그 나이에 새로운 일에 도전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연주를 봤던 것 같아요. 물론 과거에도 피아노를 치셨지만 피아니스트로 살아오진 않으셨잖아요. 그런 도전하는 어른들의 모습을 더 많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뭐 하는 거야?
응? 요리하고 있어. 안녕하세요.
얼른 손 씻어.
음.
그러니까 잘 없잖아요, 메뉴가. 그래서 한번 꼭 만들어 보고 싶고 우러날 거잖아요. 근데 그 고소함이 오뚜기 후추 하셔도 돼요. <laughs> 근데 뭐 간을 딱 떨어지게 하지 마시고 파는 넣습니다. 라임 2tablespoon 넣어서
구부정하네. 어, 진짜네.
응? 꽃도 먹었어?
응. 꽃 맛있어요.
꽃은 선생님 만든 게 아닌데 손대 만든.
아스파라거스하고 네, 간이 맞아요?
네. 약간 고기가 빵이랑 고기랑 빵이랑 파스타랑 조합.
어, 어. 파스타 어딨어?
파스타 맛이 나요.
파스타 맛이 나?
네.
안에 치즈 들어가니까 어때요? 어울려요?
그래서 파스타 맛 나요.
그러니까, 그지.
네.
피자 맛 약간 나지?
네.
음.
피자 파스타 조합.
좋아? 좋아, 이렇게 <laughs> 좋아? 보다 자주 전문가들 자주 와가지고. 손 입 안 댔어. 그건 부드러운 버전. 약간 밀크쉐이크 같지?
아.
머리 뭐라고?
천천히 보세요.
예뻐라.
작동 안 하길래 밀어야 되는 줄.
<laughs> 자동이야.
와, 오늘 발주 넘어까지.
이렇게 3병 할게요.
네.
미안하다, 오빠.
오늘 오래간만에 루카스가 저한테 엄청 혼나고 울고 잤어요. 그러니까 루카스가 학교 생활하는 거에 이렇게 크게 터치를 안 하는 편인데 오래간만에 이제 가방 챙기는 거를 옆에서 좀 확인을 했거든요. 근데 이 녀석이 필통에 연필도 하나도 안 깎아놓고 지우개도 잃어버려서 안 들어있고 결정적으로 영어 노트 써오는 숙제가 있는데 그거를 지난주부터 하나도 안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거기서 화가 확 났죠. <laughs> 오늘이 날이구나. <laughs> 엄청 화난 얼굴을 하고 가방 다 챙겨 이렇게 하고 계속 지켜보고 있었어요. 분위기로 이제 루카스가 아, 엄마가 지금 엄청 화났구나 이러면서 쫄아갖고 가방을 막 챙기고선 슬그머니 저한테 와갖고 나 이제 가서 잘게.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너 일로 와서 여기 앉아봐 이랬죠. <laughs> 이제 쭈구리가 돼가지고 제 앞에 와서 딱 앉았는데 화가 확 올라왔는데 제가 여기서 화를 내도 소용이 없을 것 같았어요. 이게 내가 화낸다고 해서 얘가 과연 반성을 할까? 그리고 루카스 표정을 딱 보니까 빨리 혼나고 끝나길 바라는 그런 표정이더라고요. 아, 이거는 지금 내가 화내고 혼낸다고 해서 해결이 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구나. 얘가 반성을 안 하겠다. 딱 이런 생각이 들어서 작전을 바꿨죠. 너는 바보가 되고 싶니? 이렇게 물어봤어요. 당연히 아니라고 하겠죠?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하는 말씀을 잘 듣고 숙제를 잘 챙기고 학교 생활을 열심히 하고 그런 것들이 너를 똑똑하게 만드는 그런 방법인데 선택은 네가 하는 거야. 바보가 될지 똑똑한 사람이 될지. 그래서 학교에서 똑똑해지려고 매일매일 연습을 하는 건데 너는 지금 계속 바보가 되는 선택을 하고 있었어. 그리고 엄마가 물어봤을 때 다 했다고 했는데 그래서 엄마는 너를 믿고 네가 매일매일 노력하는 걸 기특하게 생각해서 너랑 같이 놀러도 가고 여행도 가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러고 있는데 너는 지금 엄마를 배신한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거기서부터 갑자기 눈물이 막 뚝뚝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진짜 반성하는 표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너 왜 울어? 이렇게 물어봤더니 엄마한테 미안해서 운대요. 조금 그래도 스스로 뉘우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루카스는 똑똑해질 수 있는 기회가 아직 많은 어린이니까 선택을 잘 해야 돼. 매일매일 해야 되는 일을 열심히 하고 선생님이 가르쳐주는 것들을 열심히 듣고 그런 선택을 하면 네가 원하는 똑똑한 사람이 되는 거고, 그렇지 않고 네가 다른 선택을 하면 기회를 놓치는 거야. 네가 원하는 사람이 되려면 네가 잘 선택을 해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해줬죠. 내일부터 자기가 진짜 열심히 할 거고 생각을 잘못했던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애들만 그런 게 아니라 사실 어른도 똑같잖아요. 안 좋은 거 알면서 이렇게 잘못된 <laughs> 선택을 하고 무조건 막 혼내고 꾸짖어서 깨닫기는 사실 사람이 힘들거든요. 어른들도 그렇잖아요. 내가 잘못한 거를 알면서도 그 잘못을 지적당하면 좀 발끈하기도 하고 어른들도 그런데 아이들은 어떻겠어요? 아이들은 더 그렇지 않을까요? 그래서 좀 뭔가 스스로 돌아보고 스스로 생각해보고 본인이 깨달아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기회를 주면 아이들 태도가 바뀌는데 효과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왜 학교를 가야 되고 왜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지, 그게 나한테 필요한 일이라는 거를 깨닫기 전까지는 사실 자기가 나서서 열심히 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가 뭔가를 배우기 위해서잖아요. 루카스가 학교 다니는 거를 즐거워하면 가장 좋고, 근데 공부를 하는 게 그렇게 즐거울 수만은 없거든요. 나를 위한 선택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좀 더 견디기 쉬우니까. 근데 이 효과가 얼마나 오래 갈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유 진짜 비를 맞아가지고 차가 완전 너무 세차하고 싶은데 또 비 온다 그래가지고 참는 중이에요. 너무 싫다. 아, 더러워. 너무 더러워. 차가 너무 더러워.
맛있는 김치 있습니다. 16,500원.
오방떡이에요. 감사합니다.
표현을 또 안 하는 경우가 또 있기 때문에 하지 않는 것들 또 있었어요.
캠핑을 가기로 해가지고 이거 토치랑 바베큐 집게랑 막 이런 거 넣어가지고 다니는데 얘가 터져갖고 이런 거 넣어가지고 다니려고 가방을 샀거든요.
이거 바베큐 꼬챙이. 이거 뾰족해가지고 가지고 다니기 힘든데 얘도 여기다 넣고 단단해서 마음에 들어요. 짠! 불멍할 때 그 불에다가 뿌리면은 오로라처럼 보인대요. 캠핑장 인싸템이라 그래가지고 <laughs> 사봤어요. 이거 뿌리면 루카스가 좋아하겠죠? 그리고 이거는 주방용 cutlery 가방이에요. 칼, 가위, 스트로, 수저. 캠핑장에서 설거지 할 때도 필요해가지고 이거 접이식 버켓도 하나 샀어요. 예. 깊다. 걸어놓을 고리도 있고 이렇게. 브러쉬 컬렉터에 브러쉬가 하나 더 늘었어요. 그리고 스킨앤랩에서 선물을 보내주셨거든요.
이쪽이구나. 지난번에 이렇게 세트로 선물을 보내주셨는데 루카스가 이 인텐시브 크림을 굉장히 잘 쓰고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드렸더니 이렇게 <laughs> 3개나 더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무겁지 않게 산뜻하게 발려서 루카스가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저도 같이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아비노 베이비에서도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나와라. 아이고. 루카스가 아기 때 여기 이거 되게 입욕제 많이 썼었는데 로션하고 이거는 바디워시랑 샴푸가 같이 되어 있는.